여보, 이 아파트를 팔자고? 당신 제정신이야? 우리가 30년을 산 집이야.
그럼 계속 적자 내면서 버틸 거야? 매달 100만 원씩 까먹는데.
그래도 여기가 우리 삶의 전부였잖아.
삶의 전부가 아니라 빚의 덩어리가 돼가고 있잖아.
그날 밤 남편과 나는 서울 아파트를 두고 처음으로 큰 소리를 주고받았습니다. 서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한동안 말이 끊겼습니다. 창밖에는 수십 개의 불빛이 반짝였지만 제 마음속은 어두운 구멍처럼 깊어만 갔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는 저희 부부의 자부심이자 동시에 삶을 갉아먹는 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8살이 된 김은희입니다. 서울 강서구에서 30년 넘게 아파트 한 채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한때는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큰 자랑이었고 친구들 앞에서 내세울 수 있는 든든한 보루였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그 아파트는 점점 저를 짓누르는 짐이 되어갔습니다. 남편의 퇴직금은 빠르게 줄어들었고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월세와 관리비, 공과금, 병원비, 생활비까지 합치면 매달 300만 원 가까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연금은 200만 원 남짓. 계산기를 두드릴 때마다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당신 이러다 몇 년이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남편이 묻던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맞습니다. 버틸 수 없었습니다. 매달 100만 원씩 적자가 나니 몇 년 안에 모아둔 돈이 동이 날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매일 밤잠을 설쳤습니다. 혹시라도 아이들에게 손을 벌려야 하는 건 아닐까? 노년에 부모가 짐이 되는 건 아닐까? 그런 불안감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은희야, 아파트를 팔고 지방으로 내려가면 어떨까? 처음엔 귀를 의심했습니다. 서울을 떠난다는 게, 집을 판다는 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40년 가까이 다져온 뿌리, 친구, 추억이 모두 여기에 있는데요. 하지만 머릿속에서 지출표를 다시 펼쳐보는 순간 남편의 제안은 더 이상 허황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은 우리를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우린 점점 가난해지고 있었고 앞으로의 인생이 두려움으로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흔들렸습니다. 정말 내려가면 살림이 나아질까? 남편은 구체적인 자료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충북의 작은 도시에서 30평 아파트 전세는 서울 관리비 몇 년치와 비슷한 금액이었습니다. 장바구니 물가는 절반, 교통비는 3분의 1, 병원비조차 더 저렴했습니다. 계산대로라면 매달 100만 원 이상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마음속으로 작은 희망의 불씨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엄습했습니다. 서울을 떠나면 난 누구와 함께 살아야 하지? 내 친구들은 다 서울에 있는데 외롭지 않을까? 혹시 병이라도 생기면 큰 병원은 멀잖아. 저는 갈등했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가 버겁고 힘들면서도 여전히 미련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연금만으로는 빠듯하고 자녀에게 의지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삶을 줄이자니 마음이 무겁고. 저는 바로 그 갈림길에서 멈춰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습니다. 서울을 떠나는 것이 저의 인생을 바꿨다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 같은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결국 저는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더는 피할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정 안 되면 다시 올라오면 되잖아. 그렇게 말하는 제 목소리가 떨렸던 걸 기억합니다. 저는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 더 큰 건 빈 지갑이었습니다. 빈 지갑 앞에서는 모든 자존심도 미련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는 본격적으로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살고 싶은 지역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충북의 작은 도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기서도 병원 다니고 시장에서 장도 보고 전혀 불편 없더라. 그 말을 듣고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KTX를 타고 그 도시로 내려갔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 솔직히 낯설고 텅 빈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울의 복잡한 소음 대신 조용한 바람소리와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심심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동네를 둘러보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시장, 은행, 병원, 관공서가 모두 걸어서 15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전통시장은 특히 마음을 끌었습니다. 상인들은 친절했고 가격표는 서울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사과 한 박스가 25,000원, 배추 한 포기가 2,500원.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할 가격이었습니다. 이곳이라면 정말 계산대로 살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소에서 몇 군데 아파트를 보여줬습니다. 조금 낡았지만 관리가 잘 된 30평 아파트가 전세 1억 8천만 원. 서울 아파트 관리비 몇 년치로 집을 옮길 수 있는 셈이었습니다. 남편은 흡족한 표정을 지었지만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서울 집을 떠난다는 건 단순히 집을 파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의 젊은 시절 아이들을 키우던 시간, 웃음과 눈물이 담긴 기억을 떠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이사 준비를 시작하자 그 감정은 더 크게 몰려왔습니다. 오래된 앨범을 정리하다가 눈물이 터졌습니다. 처사이 돌잔치 사진, 남편과의 신혼여행 티켓, 손때 묻은 가구들. 모두가 저에게는 소중한 역사였습니다. 여보, 이거는 그냥 가져가자. 버리긴 너무 아깝잖아. 저는 계속 미련을 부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은희야, 우리가 떠나는 건 물건이 아니라 적자야. 이젠 짐을 줄이고 마음을 가볍게 하자. 그 말에 저는 또 한 번 울컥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을 정리하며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잘하는 걸까? 서울을 떠나면 외롭지 않을까? 창밖 불빛을 바라보며 눈물이 뚝뚝 흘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살림을 줄일 수 있어도 마음의 두려움은 쉽게 버릴 수 없다는 걸요. 하지만 동시에 작은 희망이 제 가슴속에 피어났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 그리고 그 희망이야말로 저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드디어 이사하는 날이 왔습니다. 서울 집에서 마지막으로 짐을 내리던 순간 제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잘 있어라 우리 집아. 30년을 함께한 집과 작별하는 건 생각보다 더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럭에 실린 짐을 보며 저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돈 걱정 없는 삶을 살아야지. 충북의 작은 도시로 들어온 첫날 공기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매캐한 매연 대신 시원한 바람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밤이 되자 도로가 고요해지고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울에서는 들어본 적 없는 평화로운 소리였습니다. 첫 일주일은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편의점도 버스도 서울처럼 가까이 있지 않았습니다. 밤에 배가 고프면 배달앱을 켤 수 없는 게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불편함보다 여유가 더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먼저 변한 건 지출이었습니다. 서울에서는 한 달 주거비로 50만 원이 나갔습니다. 여기서는 전세로 들어왔기 때문에 월세는 없고 관리비도 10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그 차이만 해도 매달 40만 원을 절약하는 셈이었습니다. 식료품비는 더 놀라웠습니다. 서울 마트에서 10만 원이 들던 장바구니가 여기 시장에서는 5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사과 한 봉지가 8,000원이 아니라 4,000원, 배추 한 포기가 5,000원이 아니라 2,500원. 한 달에 100만 원이 넘던 식비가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처음 시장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던 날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정말 계산대로 되는 거 맞네. 우리가 서울에서 괜히 돈 흘려보낸 거였어. 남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 의료비도 달랐습니다. 서울에서 당뇨 진료를 받을 때마다 15만 원씩 나갔습니다. 여기서는 같은 검사를 받아도 10만 원이면 충분했습니다. 남편의 고혈압 약값도 조금 더 저렴했습니다. 교통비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웬만한 곳은 걸어서 갈 수 있었고 버스를 타도 1,000원이면 충분했습니다. 서울에서 한 달에 10만 원 넘게 나가던 교통비가 거의 제로로 줄어든 것입니다. 그렇게 한 달을 계산해 보니 생활비가 150만 원 정도에 맞춰졌습니다. 서울에서 300만 원이던 지출이 절반으로 줄어든 겁니다. 그 결과 연금 200만 원에서 50만 원이 남았습니다. 서울에서 매달 100만 원씩 까먹던 우리 부부가 이곳에 와서는 매달 50만 원씩 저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 통장에 돈이 쌓이는 걸 보았을 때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여보, 우리 인생에 흑자가 생겼어. 그 말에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매일 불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았는데 이곳에서는 새소리와 함께 안심하며 잠들었습니다. 돈이 남는다는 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무거운 돌덩이가 하나씩 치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적자가 아니라 흑자로 사는 삶이 노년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라는 걸요. 돈만 남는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삶이 달라졌습니다. 서울에서는 늘 돈 걱정을 하며 살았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병원에 갈 때도 택시를 탈 때도 마음속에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이대로 살면 언제 바닥날까? 그 생각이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달랐습니다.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돌아와도 계산서를 들여다보며 한숨 쉬지 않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내려서 걸어가도 시간에 쫓기는 기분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걷는 그 길이 산책처럼 느껴졌습니다. 새소리와 바람이 불어오는 그 길 위에서 저는 처음으로 마음의 여유를 맛보았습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서울에서는 늘 앉아있다가 버스나 지하철만 타고 다녔습니다. 여기서는 웬만한 거리는 걸어서 다니니 자연스럽게 운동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도는 게 습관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웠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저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혈당 수치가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보다 훨씬 안정됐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울에서는 고혈압 약을 두 종류나 먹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온 지 6개월 만에 약을 한 종류로 줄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운동이 생활이 되니까 혈압이 안정된 겁니다. 아주 좋은 변화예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돈을 아낀 것보다 더 값진 건 바로 이 건강이구나. 나이가 들수록 돈보다 중요한 건 몸이라는 사실을 뒤늦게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달라진 건 이웃과의 관계였습니다. 서울에서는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 이웃 이름조차 모르고 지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고개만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시장에만 나가도 상인들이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텃밭을 시작했을 때 옆 텃밭 할머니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오셨어요. 그럼 제가 상추 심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낯선 땅에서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랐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제가 텃밭에서 토마토를 따고 있는데 이웃 할머니가 다가와 작은 봉지를 내밀었습니다. 영희 씨, 이거 우리 집에서 기른 고추예요. 좀 가져가세요. 그 봉지를 받는 순간 저는 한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울에서는 돈을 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여기서는 따뜻한 마음으로 오갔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혼자 부엌에서 울었습니다. 내가 이곳에 와서 정말 잘한 걸까? 이런 따뜻함을 서울에서는 몰랐던 걸까? 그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야 우리가 진짜 사는 것 같지 않아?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또 울었습니다. 돈이 남는 삶, 건강이 회복되는 삶, 이웃과 함께하는 삶. 그 세 가지가 동시에 찾아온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서울에서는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진짜 행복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귀촌 후 몇 달이 지나자 우리 생활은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돈을 절약하기 위해 내려왔지만 여기서는 돈보다 더 큰 보물을 얻었습니다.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늘 바쁘고 늘 시간에 쫓기며 살았습니다. 지하철 시간에 맞춰 뛰고 버스를 놓치면 안 된다고 조급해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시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아침이면 새소리를 들으며 차를 마셨고 저녁이면 해가 지는 하늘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 여유 속에서 새로운 즐거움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텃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상추 몇 포기와 토마토 몇 그루를 심는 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물을 주고 흙을 만지고 싹이 트는 걸 보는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여보, 이거 좀 봐. 우리가 심은 상추가 벌써 이렇게 자랐어. 그 말을 하며 웃을 때 남편의 얼굴도 덩달아 환해졌습니다. 직접 기른 채소로 밥상을 차리니 식탁 위는 늘 풍성했습니다. 상추쌈을 싸먹을 때 마트에서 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신선한 맛이 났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음속 깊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남편도 새로운 삶을 찾았습니다. 원래 목공을 좋아하던 사람이었는데 여기서 작은 작업실을 꾸렸습니다. 버려진 나무를 가져다가 탁자, 의자, 화분 받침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망치질을 하고 톱질을 하며 땀을 흘리는 남편을 보며 저는 새삼 그가 젊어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 이렇게 행복해 보인 적이 있었나? 제가 웃으며 묻자 남편은 대답했습니다. 아마 은퇴 후 처음일 거야. 이렇게 생겨난 소소한 일상들을 저는 기록하고 싶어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사진만 찍어두었지만 나중엔 동영상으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시골 할머니의 텃밭 요리라는 이름으로요. 처음엔 몇 명만 보던 채널이었는데 점점 구독자가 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직접 기른 채소로 요리하는 모습이 너무 따뜻해요. 댓글 하나하나가 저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한 달에 광고 수익이 10만 원 정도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제겐 세상에서 가장 값진 10만 원이었습니다. 단순한 돈이 아니라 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증명해주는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남편도 제 옆에서 함께했습니다. 저는 텃밭 요리를, 남편은 목공 작품을 소개했습니다. 할아버지의 목공교실이라는 코너를 만들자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습니다. 은퇴 후에도 이렇게 즐겁게 사는 부부가 있다니 감동입니다. 시청자들의 댓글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돈에 쫓기며 한숨 짓던 우리가 이제는 누군가의 삶에 작은 위로가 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돈을 절약하는 것만이 인생의 답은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절약으로 얻은 여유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텃밭, 목공, 유튜브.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우리 노년을 지탱하는 새로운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둥 덕분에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두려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을 떠난다는 것, 아파트를 판다는 것, 새로운 곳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 그 모든 게 제겐 감당하기 힘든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서울에 그대로 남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매달 적자에 시달리며 불안에 떨었을 겁니다.
퇴직금은 빠르게 줄었을 것이고 연금으로는 생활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겁니다. 언젠가는 자식들에게 손을 벌려야 하는 날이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내려온 지금 저는 매달 50만 원을 저축하며 살고 있습니다. 돈보다 더 소중한 건 마음의 평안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살 때는 늘 무언가에 쫓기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사람들 틈에 섞여 뛰어다니면서도 늘 고독했고 늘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매일 새소리를 들으며 눈을 뜹니다. 텃밭에 나가 싱그러운 채소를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웃과 나누는 소소한 인사 한마디에 위로를 얻습니다. 남편과 함께 걸으며 웃는 시간 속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친구들을 자주 보지 못하는 것, 문화생활을 즐기기 어려운 것, 큰 병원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건강, 시간, 그리고 마음의 평안. 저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노년의 삶이 꼭 가난과 외로움으로 채워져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도 작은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연금만으로 빠듯한 생활, 줄어드는 통장 잔고, 그리고 늘어만 가는 불안. 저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서울을 떠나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계산은 한번 해보세요. 내가 매달 얼마나 쓰고 있는지, 내 연금으로 몇 년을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작은 도시나 시골에서 살면 얼마를 절약할 수 있는지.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직접 가서 보고 사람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답이 그곳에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파트를 팔았던 날의 눈물이 결국은 제 인생을 살린 눈물이었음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오늘도 저는 남편과 함께 저녁 식탁에 앉아 말합니다. 여보, 우리 이제 정말 행복하다. 그 말 속에 지난 30년 서울에서 흘린 눈물과 고통이 모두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새로 얻은 평온과 감사가 가득 차오릅니다. 혹시 지금 두려움 속에 머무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 내시길 바랍니다. 한 걸음만 내디뎌도 세상은 달라집니다. 돈 걱정 없는 삶, 건강을 회복하는 삶, 이웃과 함께 웃는 삶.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앞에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본인의 삶을 계산해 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